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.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십칠 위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있는 한라주공 사 단지 일 차 열아홉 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십육 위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있는 가야주공 오 단지 삼 차 열아홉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십오 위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있는 가야주공 오 단지 일 차 스물네 평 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십사 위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있는 금강주공 구 단지 일 차 스물여섯 평 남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십삼 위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있는 한라주공 사 단지 일 차 스물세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십이 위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있는 퇴계주공 삼 단지 일 차 열아홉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십일 위 경기도 군포시 산본동에 있는 금강주공 구 단지 일 차 열여덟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십 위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있는 퇴계주공 삼 단지 이 차 열여섯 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